우리공화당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교정의 날 74주년을 맞아 교정의 날 74주년을 맞아 재소자의 갱생의지 촉진을 위해 헌신해온 교정 관련 종사자들의 노고에 대해 국민과 함께 경의를 표합니다. 교정의 날 지정은 1945년 10월 28일 광복 직후 일본으로부터 교정시설과 교정행정 업무 전반을 인수한 데에서 유래하였으나 2002년에 와서 처음으로 국가기념일로 제정됐습니다. 과거 사회 민주화와 인권의식이 취약했던 시절에 비하면 교정시설이나 재소자의 처우 개선이 변화해왔지만 아직도 재소자의 처우 개선 요구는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말로는 헌법이 보장하는 인간의 존엄과 가치가 국가가 형벌권을 행사할 때도 지켜질 수 있도록 과밀 수용 해소와 수용 환경 개선에 힘쓰겠다라고 했지만 달라진 것은 별로 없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국민의 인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재소자를 처벌한다는 관점보다는 재소자의 사회 적응 능력을 길러 건전한 시민으로 사회에 복귀하게 한다는 관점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교정 관련 종사자들의 역할이 더욱 주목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좌파에게는 헌법이 보장하는 인간의 존엄과 가치 그리고 공존을 공유할지는 몰라도 우파에게는 오로지 지배와 탄압이 있을 뿐이고 지금도 공수처법을 제정하여 국민을 지배하고 우파를 탄압하여 장기 집회를 깨하려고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오늘을 맞아 교정 관련 종사자들의 경무와 재소자들과의 끊임없는 마찰 그리고 열악한 근무 환경에 따른 불안정한 가정생활 등 교정 관련 종사자들의 사기를 높이는 법적, 제도적 해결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새삼 다짐합니다.
다음입니다. 장휘국 교육감의 폐륜적 행태에 대해 광주시 교육감의 도를 넘는 폐륜 행태가 국민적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폐허의 터전에서 세계 10대 강국의 기틀을 마련하신 박정희 대통령의 추모일을 탕탕절이라고 비하하는 광주시 교육감은 국민의 이름으로 타도되어야 합니다. 장휘국, 당신이야말로 온 국민과 학생들로부터 분노의 탕탕을 당해야 마땅한 인물입니다. 문제의 장휘국은 전교조 출신 좌파 인물로서 교육자가 돼서는 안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최근 인헌고등학교 사태에서도 보아왔듯이 전교조로 인한 교육 현장의 폐해가 얼마나 크나큰 일인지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헌법과 교육기본법, 국가공무원법은 교육과 교육자의 정치적 중립을 2중, 3중으로 강조해서 명시해오고 있습니다. 더욱이 학교와 교실을 좌파의 정치적 시각으로 오염시키고 학생들을 정치 도구화하는 행위는 어떤 이유로도 용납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나라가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기막힌 현실도 장휘국 교육감과 같은 좌파 전교조의 교육 파탄이 가져온 폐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당국은 장휘국 교육감의 폐륜적 행태를 철저히 조사하고 진상을 규명하여 엄중 조치해야 할 것이며 현장에서 교육의 정치적 중립이 훼손되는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쐐기를 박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2019년 10월 28일 우리공화당 대변인 박건희.